오늘 우리가 본문으로 택해 읽은 이 말씀은 우리가 무엇을 갖추어야 제대로 그리스도인이라는 이름을 가질 수 있는지를 말씀합니다. 본문 십육 절에서 예수님은 또 다른 보혜사를 너희에게 주사 영원토록 너희와 함께 있게 하리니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니까 보혜사, 그것이 아직은 정확히 뭔지 모르겠지만 그 보혜사가 함께 하셔야 하나님의 사람들은 그 정체성을 갖출 수 있다는 말씀입니다. 보혜사는 예수님이 하늘에 오르신 후에 우리에게 주실 성령님의 다른 이름입니다. 그러면 그 성령님은 어떤 분이십니까? 우리 기독교 신앙은 성부, 성자, 그리고 성령, 이 삼위의 하나님이 한 분이시라는 신앙을 고백합니다. 즉 삼위일체를 믿는 신앙 고백입니다. 삼위 하나님은 한 분이시면서 각각의 역할이 있으세요. 성부 하나님은 섭리라는 이름으로 만물을 창조하시고 그리고 그 만드신 만물을 통치하시는 하나님 아버지이십니다. 하나님의 뜻에 따라서 역사를 이끌어 가시죠. 성자 하나님이신 예수님은 하나님의 뜻을 성취하시고 하나님과 우리 사이의 그 관계를 중보하시는 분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기도를 하고 마칠 때 내 기도가 하나님 아버지께 닿을 수 있도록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를 합니다. 그리고 성령 하나님은 우리가 하나님의 뜻에 맞게 살도록, 그리스도인으로서 능력 있는 삶을 살도록 실제로 우리와 함께 해주시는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의 영이며 동시에 예수 그리스도의 영이시며 우리에게 임하셔서 교통하시는 하나님이 성령님이십니다. 성부와 성자, 성령이 하나 되시는 삼위일체를 믿는 이 신앙 고백은 우리 기독교가 가지고 있는 아주 독특하고 초자연적이고 신비한 교리입니다. 그 가운데 지금 우리는 성령님의 강림절을 보내면서 성령이 우리와 함께 하시면서 우리를 그리스도인 되게 하는 말씀들을 몇 주 생각하고 있습니다.
신앙생활을 하다가 보면 성령에 대해서 오해를 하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성령은 마치 특정한 능력을 발휘하거나 그리스도인들에게 은사나 내려주시는 분, 이런 정도로 오해를 합니다. 어떤 사람은 방언을 하면 성령이 계신 것이고, 수십 년 예수를 믿었어도 방언을 할 줄 모르면 성령의 은혜를 알지 못하는 것이다, 그렇게 오해를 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성령님의 다양한 교통 중에 하나가 방언을 비롯한 은사이지 그것이 성령의 역사의 전부는 아닙니다. 또 수많은 기독교인들이 성령은 내가 막 부르짖어서 내게 오시라고 하면 오고 내 마음에 들어오시고 내가 그 존재를 인정하지 않아도 되는 신앙의 부속품 같은 그런 하급으로 여기는 분들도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함부로 오시라고 가시라고 그렇게 말할 수도 없고 절대로 우리가 신앙생활하는 것의 일부가 아니신 분이 성령입니다. 성령은 하나님이시면서 우리에게 들어오실 때 인격적이십니다. 우리처럼 생각하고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가 이해되도록 하시고 우리가 그리스도인으로서 거룩한 감정을 갖도록 하시는 분이십니다. 성령님은 허공에 머물러 계시는 분이 아니라 하나님을 믿는 성도들 안에 함께 하십니다. 한 예수님께서 승천하시면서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말씀하셨는데 어떻게 함께 하실까요? 바로 그의 영이신 성령님이 우리 안에 계심으로 함께 하시는 것입니다. 우리가 믿을 때 그렇게 함께 하신다는 약속을 예수님이 우리에게 이미 주셨습니다. 하나님과 동등하신 성령이시기 때문에 여러분 성경 곳곳에 보시면 성령님의 역할이 소개되는 말씀들이 많이 있습니다. 창세기 일 장에서 하나님이 세상을 창조하실 때는 그 창조의 자리에서 창조주 하나님 아버지와 함께 창조의 영으로 함께 하셨습니다. 창조주이신 하나님 성령이시기 때문에 혼란스럽고 무질서한 것이 있으면 질서 있게 만드십니다. 또 살다가 규모에 맞게 치유와 회복을 이루어 주실 수 있는 것은 그분 자체가 창조주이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처음에 하나님께서 사람을 만드시고 흙으로 만든 그 사람에게 생명을 그 코에 불어넣어 주시는데요. 그때 넣어주신 생명, 이 생명의 영이 바로 성령님이셨습니다.
에스겔이 본 많은 환상 중에 제일 유명한 환상이 마른 뼈, 골짝, 골짜기 환상이었는데, 그 마른 뼈가 조합이 되고 살이 붙고 사람의 모양을 갖춘 후에 그들이 정말 살아있는 군대가 되도록 힘을 넣어주신 사방에서 불어온 생명이 바로 성령이셨습니다. 그래서 성령이 함께 하시면 생명을 얻게 되고 삶의 생기가 돌게 되고 힘이 생기고 우리가 세상을 이길 수 있는 능력을 얻게 되는 것입니다. 성령은 지혜의 영이시기 때문에 하나님의 일꾼들 또는 은사자들, 교회를 통해서 직분을 맡은 사람들이 하나님의 일을 잘 감당할 수 있도록 하나님의 영으로 감동을 주십니다. 그 감동을 주시는 것이 바로 하나님의 지혜입니다. 성령은 우리를 자유하게 하는 영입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고린도후서 삼 장 십칠 절에서 주는 영이시니 주의 영이 계신 곳에는 자유가 있느니라. 즉 성령의 임재로 충만하게 된 사람들은 자유를 얻을 수 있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성령은 진리의 영이십니다. 성령이 함께 하셔야 하나님의 말씀을, 진리이신 하나님의 말씀을 제대로 들을 수 있고 또 들은 말씀을 이해해서 말씀대로 사는 그리스도인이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요한계시록 이 장 칠 절, 십일 절, 십칠 절, 이십구 절 등 그리고 여러 많은 곳에서 귀 있는 자는 성령이 교회들에게 하시는 말씀을 들을지어다 그렇게 말씀하셨어요. 언어로서만 듣는 하나님의 말씀이 아니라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원래의 의도를 알려면 성령이 함께 하셔야 그 진리의 말씀들을 깨달을 수 있다는 뜻입니다. 성령은 그렇게 우리를 살리는 생명으로, 우리에게 힘을 주시는 능력자로, 우리를 창조하시는 주님으로 우리를 자유하게 하시고 우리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깨닫게 하시도록 함께하여 주시는 하나님의 영이십니다. 이 은혜를 깨달아야 성령이 나와 함께 하시면서, 성령이 나와 교통하시면서 어떻게 힘을 주시는지를 우리가 알 수 있게 됩니다. 그런데 이런 다양한 모습의 성령님을 오늘 읽은 이 본문에서 예수님은 보혜사라고 표현하셨어요. 보혜사. 오늘 본문인 십육 절에서 또 다른 보혜사라고 말씀하셨고, 본문 뒤에 이십육 절에서는 보혜사 곧 아버지께서 내 이름으로 보내실 성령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보혜사가 성령이라는 거예요. 이 말씀들은 예수님도 보혜사시고 성령님도 보혜사시라는 말씀이고, 그것은 예수님과 성령님이 다른 것이 아니라 동일하시다는 말씀의 표현입니다. 그렇다면 보혜사가 무엇일까요? 이 보혜사는 우리말로 보혜사라고 번역을 했는데 헬라어로 파라클레토스라고 말합니다. 신학을 공부하는 학생들에게는요, 아주 귀가 닳도록 듣는 단어가 이 파라클레토스입니다. 이 파라클레토스, 보혜사는 파라라는 단어와 클레토스라고 하는 두 단어가 합쳐서 만들어졌습니다. 파라는 옆으로, 곁으로 그런 뜻입니다. 그리고 클레토스는 칼레오라고 하는 단어에서 왔는데 그 뜻은 부르다, 부름, 이런 동사형, 명사형을 가지고 있습니다. 사도 바울이 초대교회 교회들에게 편지를 쓸 때 종종 예수 그리스도의 종, 사도로 부름을 받은 바울이라는 표현을 써요. 그때에 자기가 사도로 부르심을 받아 이렇게 말씀할 때 그 부르심이 바로 칼레오입니다. 그러니까 파라라는 말과 클레토스라는 말이 합해서 파라클레토스가 되면 자기 옆으로 가까이 부르다, 가까이 옆으로 가다, 그런 뜻이 됩니다. 이 말을 우리말 성경에서 보혜사라고 번역을 했어요. 하나님이 우리를 옆으로 부르셨다는 뜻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왜 우리를 하나님 가까이로 부르실까요? 성령님은 왜 우리를 자기 옆으로 가까이 부르실까요? 바로 하나님의 백성들을 위로하기 위해서 부르십니다. 도와주기 위해서 부르시고 힘들어하는 인생에게 격려를 주시기 위해서 옆으로 불러주십니다. 또 위험에 빠진 이가 있으면 보호하기 위해서 부르시고, 하나님을 잘 모르는 이들에게는 가르치시기 위해서 부르시고, 하나님과 교제하는 일이 어렵거나 또는 교인들 간에, 그리스도인들 간에 교제가 막힌 사람들에게 친밀함을 나눠주시기 위해서 하나님은 우리를 옆으로 가까이 부르십니다. 그래서 보혜사 파라클레토스는 헬라어로 변호사라는 뜻도 있고요, 대언자, 위로자, 상담자, 친구, 이런 다양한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그렇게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을 알게 하고 하나님을 믿게 하고 세상에서 그리스도인으로 살게 하시려고 성령님을 보혜사로 우리에게 보내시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오늘 본문 십칠 절을 보면 세상은요, 성령을 받을 수도 없고 성령이라는 말을 알아들었어도 받을 수가 없고 그분을 볼 수 없다고 말씀했어요. 그러나 그리스도인은 안다고 하셨습니다. 어떻게 압니까? 그는 너희와 함께 거하시며 또 너희 속에 계시겠습니다.
그리고 이십육 절에서 성령께서 너희에게 모든 것을 가르치고 내가 너희에게 말한 모든 것을 생각나게 하실 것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믿는 사람들 속에 함께 하시면서 믿는 사람들에게 가르치시면서 말한 것을 생각날 때 그때 믿는 사람들이 알 수 있는 하나님 은혜예요. 그래서 성령님이 우리에게 임하시고 함께 하시도록 간절히 사모해야 됩니다. 성령이 내게 가까이 오시도록, 또 내가 성령님 옆으로 가까이 갈 수 있도록 늘 우리는 그렇게 교통을 해야 돼요. 그래야 그리스도인으로서 하나님을 제대로 알고 그리스도인다운 거룩한 삶을 살 수 있게 되기 때문입니다. 예수님께서도 성령님이 우리에게 오셔야 그래야 유익하다는 말씀을 주셨습니다. 요한복음 십육 장 칠 절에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나 내가 너희에게 실상을 말하노니 내가 떠나가는 것이 너희에게 유익이라. 내가 떠나가지 아니면, 아니하면 보혜사가 너희에게로 오시지 아니할 것이요 가면 내가 그를 너희에게 보내리니. 예수님은 부활하신 이후에 승천하셨어요. 대신에 성령님을 우리에게 보내셔서 우리와 함께 하시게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목회하면서 특별히 성령의 은혜를 생각할 때가 종종 있습니다. 내가 예수를 믿을 수 있도록 힘을 주신 분이 성령님이시니 감사합니다. 만약에 성령님이 내 안에 계시지 않았다면 목회 사역을 내 힘이나 내 지식으로 어떻게 감당해 왔을까? 벌써 나가 떨어져도 수십 번은 지쳐서 상심해서 나가 떨어졌을 것인데, 그런데 오늘까지 성령님 함께 하셔서 지키시고 인도해 주셨으니 감사합니다. 이 고백을 하게 돼요. 신학을 공부해 왔던 그 힘으로 할까요? 아닙니다. 성령이 함께 하시기 때문에, 또 내가 성령 안에 있기 때문에 하나님이 일하게 하신 줄로 믿습니다. 성도 여러분, 목회자만이 아니에요. 여러분도 지금까지 살아온 날들을 돌아보십시오. 우리 삶에는 힘든 일이 너무나 많습니다. 사는 것 자체가 너무 어렵다고, 너무 힘들다고 느껴질 때가 있습니다. 그럴 때마다 여러분은 어디에 하소연하십니까? 여러분, 그렇게 느낄 때가 바로 성령 하나님께 나아가야 할 시간인 줄로 믿습니다. 힘들고 어렵고 속상하고 지치고 화나고 답답한 것을 성령에 의지해서 다 털어놓을 수 있습니다. 위로자이신 성령님, 도우시는 성령님, 상담자이신 성령님께 나아가서 내가 지금 왜 힘든지, 내가 왜 속상한지, 왜 화가 나고 답답한지, 왜 이렇게 내가 지금 낙심하게 됐는지를 그분 앞에 열어놓고 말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성령님을 통해서 위로와 격려를 받고 다시 힘이 생기고 낙심한 가운데 다시 일어설 수 있는 그런 자신감들이 생기는 것입니다. 성령께서는 그렇게 우리와 함께 하시면서 돕기를 원하고 계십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 바로 뒤 십팔 절 말씀을 보시면 예수님께서 성령에 관해 이렇게 말씀하시죠. 내가 너희를 고아와 같이 버려두지 아니하고 너희에게로 오리라. 우리와 함께 하시기 위해서 오신다는 그분이 오늘 본문이 말씀하는 보혜사 성령 하나님이십니다. 성도 여러분, 성령이 우리를 지켜 보호하시는 은혜 속에 머물러 사시기를 축원합니다. 여러분의 신앙이 힘을 얻으시기를 축원합니다. 오늘 우리가 살고 있는 시대를 보세요. 전염병이 난무하고 그냥 온갖 가치관이 혼재돼서 혼돈스럽고 이념에 얽매이면서 신앙인으로서의 존재와 그 존재의식이 약화되고 있습니다. 신앙보다도요, 경제적인 이득이 삶의 우선순위에 놓여 있습니다. 하나님보다 집에 더 열광하고요, 하나님보다 주식이나 뭐 코인 같은 거에 열광하고, 하나님보다 더 앞에 놓인 소중한 것들이 그게 우상인 줄 모르고 우리는 거기에 열광하는 시대에 살고 있습니다. 뭐 살면서 필요한 것들이지요. 있어야겠지요. 갖춰야 합니다. 그러나 그런 것들이 내 인생 가치관에서 최우선을 차지할 만큼 열광할 것들은 아닙니다. 현대의 많은 교인들이 코로나를 핑계로 신앙이 약화되고 있습니다. 제대로 신앙생활을 하지 않으면서도 아, 지금 상황이 그래, 어쩔 수 없어. 이 상황에서 내가 뭘 할 수 있단 말이야. 그러면서 자기가 신앙이 약화되는 것을 합리화시키는 그런 위기의 시대에 우리가 살고 있습니다. 정체성을 잃어가는 거예요. 이럴 때 우리가 다시 회복해야 할 것이 무엇입니까? 성령님의 임재, 성령님의 은혜인 줄로 믿습니다. 왜냐하면 성령은 어떤 위기 가운데서도, 어떤 고집스러운 사람 가운데서도 사람을 변화시켜 주실 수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흔히 하는 말이 있습니다. 사람 쉽게 바뀌지 않아. 맞습니다. 사람은 자기가 자라온 환경 때문에 변하기가 쉽지 않습니다. 자기가 배운 지식에 묻혀서 그게 전부인 줄 알고 그 지식 밖으로 변화하려고 하지 않습니다. 사람들은 자기 경험에게 지배를 받는 경우가 많아서 경험 밖으로 나가 변화되는 것을 별로 달가워하지를 않습니다.
그런 변화를 거절하는 사람들에게조차도 성령이 충만하게 임하시면 아주 급속하게 그 사람이 변하는 거예요. 생각이 바뀌고 언어가 바뀌고 태도가 바뀌고 성품과 인격이 변화됩니다. 마가의 다락방에서 급하고 강한 바람 같은 성령님, 각 사람에게 임한 불같은 성령의 은혜를 받고 무지렁이 같던 그 초대교회 제자들이 급격하게 변화를 이루어서 하나님의 일을 하는 사람들로 변모하지 않습니까? 바늘로 찌르면 피 한 방울도 안 나올 것 같던 정통 바리새인 바울, 정말 얼음장같이 차가운 성격을 갖고 있던 그 바울이 변해서 예수님의 복음을 전하는 열정적인 사도로 변화가 일어나지 않습니까? 어떻게 그렇게 변할 수 있습니까? 성령께서 그들 속에 임하셨고 또 제자들은 자기 옆으로 찾아오신 성령님을 받아들였고 성령의 활동에 순종하셨기 때문에 그렇게 될 수 있었습니다. 사도 바울은 갈라디아서 오 장에서 성령의 아홉 가지 열매를 말씀했습니다. 사랑과 희락과 화평과 오래 참음과 자비와 양선과 충성과 온유와 절제의 열매들을 말씀했는데, 이 열매들은 다른 것 아니에요. 성령으로 인해서 변화를 된 맞은 사람들이 맺을 수 있는 영적 열매라는 말씀입니다. 하나님이 처음 우리를 만드시고 보시기에 심히 좋았던 그 처음의 모습으로 변화하게 만들어주시는 분이 바로 성령님이십니다. 성령은 우리가 그렇게 변할 때까지 끊임없이 임하셔서 소통해 주시고 함께하여 주십니다. 그래서 우리가 성령님과 함께하는 법을 배우면 우리들이 그리스도인으로서 살아가는 삶의 질이 달라지고 신앙의 수준이 달라지고 하나님께서 기대하시는 이런 성령의 열매들을 맺을 수 있는 사람으로 변화의 역사가 일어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성령의 은혜를 사모하십시오. 성령 충만하라고 하는데 성령 충만의 핵심은 예수님이 내 심령에 오셔서 내 삶 속에 들어오셔서 주님이 왕의 자리를 차지하실 수 있도록 내 심령을 열고 내 삶을 주님께 내드리는 것입니다. 자리를 내드리는 거예요. 예수님께 삶의 모든 초점을 맞추어야 성령께서 임하실 자리가 만들어집니다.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의 뜻에 절대 순종하고자 하는 그 심령의 상태를 만드는 것이 바로 성령이 충만하시도록 하는 길입니다.
사람들은 성령이 충만한 상태가 되는 것이 어렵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실제로는 성령 충만이 어려운 것이 아니라 하나님 뜻에 완전히 순종하겠다고 하는 결심 자체가 어려운 것입니다. 이 결심만 제대로 할 수 있다면 우리는 성령 충만한 삶을 살아갈 수 있게 됩니다. 성도 여러분, 성령님은 말씀을 통해서 우리와 함께하고 싶어 하십니다. 성령은 내가 진심으로 기도하는 시간에 우리와 함께하고 싶어 하십니다. 성령은 내가 신령과 진정으로 예배를 드리는 제사에 전심으로 참여할 때 그 예배 가운데 우리와 함께하고 싶어 하십니다. 성령은 내가 세상에 나가서 살 때 그리스도인답게 살려고 하면 그렇게 살 수 있는 힘을 주시면서 우리와 함께하고 싶어 하십니다. 그래서 성령이 충만하면 그리스도인이 그리스도인답게 보이는 겁니다. 여러분, 사도행전 십일 장 말씀을 보시면 안디옥 교회 교인들이 성령이 충만하여 그리스도인답게 사는 그 모습을 보고, 야, 저 사람들이 제대로 그리스도인답게 사니까 교인들 스스로가 그리스도인이라고 이름 붙인 것이 아니라 헬라 사람들이, 안디옥에 있는 이방인들이 교회 성도들, 교인들을 보면서 저들은 그리스도인이라 그렇게 불러주면서 그 위대한 이름 그리스도인이라는 이름을 갖게 됐습니다. 그래서 그 이후로 우리가 그리스도인이 될 수 있었습니다. 성령의 은혜로 방언을 받기도 하고 방언을 통역하기도 하고 성령을 통해서 병을 고칠 수 있는 신유의 은사를 나타나기도 하고 귀신을 쫓아낼 수도 있습니다. 어눌했던 사람들이 지혜와 지식의 은사를 드러낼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그것보다 더 중요한 것들, 즉 어디에서 무엇을 하면서 살든지 그리스도인이 그리스도인다운 정체성을 찾을 수 있게 만들어주는 것이 바로 성령님의 역사하심입니다. 우리와 함께 하시고 나에게 힘을 주시는 성령님과 교제하는 그리스도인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생명의 은혜로 다시 사는 복을 누리시기를 축원합니다. 성령께서 우리 성도들의 심령 안을 가득 채우시기를 축원합니다. 우리 성도들이 성령에 사로잡힌 삶을 살아가시기를 축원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지금 살고 있는 이 시대 영적 전쟁에서 승리하는 복을 누리시기를 우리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